네 이동원입니다. 오늘은 부산입니다. 부산 해운대 우동에 24시 문인카페 디디커피 12호점 부산 해운대점이 오픈했습니다. 부산 해운대점은 해운대 협성 그린파크 그리고 해운대 협성 프라이빌 아파트로 올라가는 길목에 있고 바로 앞은 해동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로는 해운대 역사와 해리단길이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해운대 협성 엠파이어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CU 왼쪽으로는 해운대 여자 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24시 무인카페 DD 커피 부산 1호점, 부산 해운대점, 어떤 모습일지 매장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DD커피는 프랜차이즈 매드 불구하고 간판 CCTV 에어컨 인테리어를 본인이 할수 있죠. DD커피 해운대점은 점주님이 선정한 업체에서 인테리어를 하셨습니다. 24시 무인 카페 DD커피 가맹 혹은 무인 카페 창업 머신 구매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제목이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해 드리겠습니다. 매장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죠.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Should I work against the flow? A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reaching for. Looking up, life moves in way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for now i'll embrace our wondrous sea